세 번째 주제도 또 이야기하고 노래도 들어볼까 했는데 시간이 많지 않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순서를 좀 바꿔서 이제는 저희 여러분들이 이제 4시부터 5시 45분까지 했던 것 중에 작업을 하셨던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나의 기도를 보편지향 기도로 만드셨던 기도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여기 준비를 했습니다. 익명으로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한 두 분 정도, 세 분 정도 이렇게, 아니 한 분씩 뽑아서 나의 기도와 이 기도가 어떻게 보편지향 기도로 바뀌었는지 함께 나눠드리고 그 세 분을 위한 노래를 또 불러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좀 은혜롭지 않습니까?
와우.
자, 그런데 그 세 분을 위한 노래를 어떤 분에게 듣고 싶은지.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그래서
그럼 익명이 아니잖아요. <laughs> 나인 걸 밝혀야 되니까.
그렇네요. 자, 그래서 두 분이 연속해서 그 세 분을 위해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노래를 연속해서 들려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오. 역시 대본 밖의 사나이.
네.
<laughs> 대본 밖에.
진행 정말 잘하시네요.
네, 지금까지 이런 대본은 없었다.
<laughs>
정말.
자, 어차피 제가 썼으니까요.
대본이 없었다.
자, 그러면 먼저 제가 한 분을 뽑아서 어떤 분의 기도가 이렇게 될지 두구두구 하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첫 번째 나의 기도입니다. 나의 마음과 영혼에 사랑이 가득 넘쳐서 저를 만나고 인연을 맺는 분들께 입과 사랑으로 저의 사랑을 표현하고 행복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사랑, 행복, 나눔, 선물, 3행동.
오.
김영자님. 농담이에요. <laughs> 아, 익명의 김영자님.
얄궂죠.
자, 그래서 이 기도가 어떻게 보편지향 기도로 바뀌었냐면요.
얄궂죠.
사랑이 넘치는 마음으로 일과 삶을 사랑하며 제 능력으로 타인들의 삶을 도와주고 살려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자, 우리 김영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황 이사님 뽑아주시고 읽어주시죠. 우선 먼저 개인의 기도가 있을 겁니다.
글씨를 너무 잘 써줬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할 수 있는 글을 쓸 수 있는 지혜를 청합니다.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김 작가님.
아, 김 작가님께서 익명으로 하려고 했는데 자꾸 이름이 나오네요. 저절로.
이건 시키신 거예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보편지향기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주님의 뜻을 깨달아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아, 자, 우리 김유정님.
오!
아는 분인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예.
네.
네.
제 아들 발레리아노가 자신의 길을 찾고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제 딸 리안나가 받은 것, 가진 것에 감사드리며 봉사할 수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길, 제 남편 시오가 건강하게 늘 제 곁에, 왜 숨어하는 거죠?
오, 오. 예.
<laughs> 제 곁에 있기를, 그리고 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대화할 수 있기를, 제가 지금처럼 늘 감사드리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길. 시오의 아내분이 있으셨어요.
아, 네. 오늘 한 6분 형제님 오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보편지향기도. 아직 자신의 길을 찾아서 가고 있지 못한 모든 청년들이 주님 안에서 자신의 뜻을 펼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청합니다. 모든 청년들이 이미 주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갖지 못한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며 봉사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청합니다. 모든 아들과 거리가 있는 아빠들이 진심으로 아들과 함께할 수 있기를 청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행복하기를 청합니다.
와. 자, 이렇게 단 세 분만을 위한 또 노래를 들려드리기엔 너무 죄송하니까 한 분만 더 뽑겠습니다. 자, 정말 익명으로 제가 하느님의 현존과 듣는 마음을 주셔서 당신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소서. 제가 썼나요? 네. 너무 기도문이 너무 그냥 마음을 울리는 기도문인데 이런 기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세상의 모든 이가 행복하기를 기도합시다. 하느님, 당신의 현존을 모든 이가 인식하고 듣는 마음을 주시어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자, 여러분이 써주신 이 기도문 저희가 잘 간직하고 있다가 주일마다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기도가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두 분의 그 노래를 연속해서 듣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노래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듣고 한 분 듣고 한 분 이어서 두 곡을 들으면서 아마도 오늘 끝곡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너무 빠른데요?
예, 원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민망하시죠? <laughs>
자, 그래서 노래 우리 김유정 자매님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하느님의 열심이라는 곡인데요. 아까 제가 읽었던 기도 지향이 이 곡이 굉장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 나 전지전능해. 다 이루어질 거야. 이런 느낌이세요? 아니면은 나 너를 위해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네 기도 들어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어. 이런 분이신 것 같으세요? 두 번째이고 두 번째라고 믿고 싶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러고 싶고. 근데 아까 바드리시오 형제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열심히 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조금 서먹할지언정 아버님의 최선을 다하고 계실 것 같고 하느님처럼. 하지만 보는 사람에게는 아직은, 상대방에게는 아직은 약간 그 따뜻함이 전해지기 직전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향해 아, 나 열심히 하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하는 그 노래를 기도 써주신 분과 또 모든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황의상님
앞으로는 좀 2시간짜리 불러주세요.
2시간.
<laughs> 너무 빨라요, 시간이.
사실은 1시간 저희가 30분짜리 프로그램이라서, 예, 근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빨리 지났습니다.
네.
저도 몰랐어요.
그건 그거대로 부족할 거예요.
예, 정말로.
<laughs> 시간.
예.
아니면 밥을 안 먹고 하든지요.
아, 네.
하여튼 여러분 너무너무 제가 이 자리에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들려드릴 곡은 예수 귀한 이름이에요. 근데 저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예수님 하면 예수님의 거룩한 희생에 우리가 좀 이렇게 많이 묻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거룩하게 희생을 하신 이유는 우리가 행복하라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거룩한 희생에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그분의 진정한 의미, 예수님이 이렇게 복을 주신 분이다 라는 그런 의미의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에 45분 되면 노래가 잘릴 수 있기 때문이죠. <laughs> 아닙니다. 노래 두 분 끝까지 들을 거고요. 먼저 우리 황의상 형제님 노래를 청해 듣는 이유는 미사 때 저희 또 영성체 묵상곡을 또 봉헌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먼저 듣고 마지막으로 우리 유정자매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황의상 자매님, 아, 황의상 <laughs> 왜 이렇게 자매님 이름?
오늘 두 번째예요. <laughs> 유정 형제님.
자, 예, 황의상 형제님이 불러주시는 예수 귀한 이름 들으시고 이어서 우리 유정자매님이 불러주는 하느님의 열심 연속해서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녀님.
예수 그 귀한 이름 병든 나를 고치셨네. 예수 그 귀한 이름 죽은 나를 살리셨네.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신 그 이름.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신 그 이름. 박수 치셔도 돼요. 예수 그 귀한 이름 병든 나를 고치셨네. 예수 그 귀한 이름 죽은 나를 살리셨네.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신 그 이름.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신 그 이름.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근원이신 그 이름. 만백성아 믿고 찬양하여라. 복의 왕이신 그 이름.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은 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 안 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네, 이렇게 해서 유희열의 스케치북은 내게 너무 커 모이세의 색종이 진행해 보았는데요. 짧게 두 분에게 또 진행 함께 하신 소감 또 들어봐야겠죠? 듣고 간단한 또 공지가 또 있습니다. 자, 두 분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황 의상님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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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예, <laughs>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가 더 부담스럽네요. 네. 오늘 가장 보편적인 기도 육아에서 잠시 벗어나와서 정말 찬양으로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기도 가득한 은총 가득한 삶 사시길 저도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또 황 이사님은 소감 듣기 전에 또 며칠 있다가 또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30초 정도 8월 27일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네, 그거와 함께 좀 해주시죠.
예. 예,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과 함께 있었고 주님과 함께 있었고 그리고 유희열의 스케치북보다 더 작은 색종이에 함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사실 이번에 첫 앨범을 냈어요. 그래서 원래는 10월 17일 날 공연인데 그 앞에 작은 미니 콘서트를 합니다. 8월 27일 날. 그래서 뭐 이런 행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신부님.
네, 고맙습니다. 자,
아니, 짧게 하라니까 입술이 더 파르르 떨려요. <laughs> 너무 떨려요.
짧게 저도 짧게 마무리할 건데요.
짧게.
혀가 짧아져, 혀가.
예. 오늘 이렇게 또 복자 교우 영성학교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면서 마이크를 <laughs> 남의 코너로 관심이 좀 없고, 자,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두 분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많은 큰 박수로 하면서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남의 코너는 기억을 잘 못해요. <laughs> 남의 코너는 기억을 잘 못하시네.
감사합니다.